간단하게 또 다시 또 한 이, 삼 분만 더 할게요. 어, 아직 그 키진 않았죠? 보시면은 켭니다. 다 킬게요. 자, 먼저 조종기부터 먼저 키시고요. 조종기부터, 조종기도 액정 조종기라고 합니다. 액정 조종기도 있고요. 노멀 조종기인데 일단 액정 조종기로 가가지고 액정 조종기, 자, 액정 조종기로 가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킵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띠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엘이디를 장착할 수 있게끔 내가 해놨잖아요. 이렇게 해서, 아, 근데 소리가 좀 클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소리 크니까 소리 큰 거에서만 살짝 소리만 들어보시고요. 바로 끌게요. 뺄게요. 자, 킵니다. 그리고 또 소리도 중간에, 아, 어우, 너무 크죠? 소리 크죠? 소리 큽니다. 소리 잠깐만요. 소리 큽니다. 끄고. 자, 엄청나게 소리 크죠? 자, 사운드가 이게 사운드 양쪽 두 개 들어있기 때문에 엄청나고, 이거 일 대 팔 차량, 그 다음에 저번에 그 일 대 오 차량까지도 제가 달아봤거든요. 사운드 너무 소리 크죠? 우렁찬 그런 소리로 해가지고 실체 느낌 나지만, 어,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싫어하시는 분도 있다 보니까 이건 동영상 참고하셔가지고 이건 따로 옵션으로, 음, 옵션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엘이디까지 장착되어 있으니까 되게 재밌겠죠? 저녁에 볼 때도, 어, 참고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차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그런 그 평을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제일 그 가격대에 성능을 걸 굉장히 많이 보기 때문에 가격 성능을 많이 보고요. 그 다음에 팬 속도 보세요. 어우, 빨리 돌아가는 거 보세요. 엄청 빨리 돌아가죠. 오, 이거 뭐 바람이 휙 불어가지고 굉장히 좋습니다. 소리도 잘 좋고요. 그다음에 서보, 이것도 터보 조절할 수도 있고요. 조절할 수 있어요. 이게 서보도 메탈 서보기 때문에 굉장히 힘도 좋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스티어링 <clears throat> 서보 보시면 서보 여기 보시면 서보 세이버도 이쪽 달려 있어요. 서보 세이버. 그 다음에 이거는 안쪽에서 기본적으로 없으면 좀 허전하니까 어, 달아준 거고요. 얘도 지금 옵션으로 할까 생각 중이에요. 얘를 달면은 빼셔가지고 빼셔가지고 얘를 달면 또 얘도 굉장히 다 잘 보이거든요. 이렇게 한 손으로 할 수 있을까요? 한 손 신공, 한 손 신공, one hand 신공. 자, 불 들어오죠. 네. 다 됩니다. 자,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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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이렇게 굉장히 발, 불 잘 들어옵니다. 이렇게 끼고, 끼고 바디까지 만약에 씌우면은 굉장히 예쁘죠. 음. 자, 이 정도 되면은 스펙이 이 정도의 십구만 구천 원 선에 만약 이루어진다면은 굉장히 좋겠고요. 아, 충전기도 있어요. 국내 충전기가, 아니, 충전기도 있는데, 충전기는 이런 것들 이제 이 셀, 이 셀 되고 삼 셀 되는 충전기로 이제 하려고 그래요. 이거 보시면 좀 꽂으시면 되거든요. 여기다가. 이건 바로 이백이십 볼트 꽂으면 되니까요. 뭐 어려운 건 아니에요. 그리고 충전기는 이미 가지고 계신 분도 있겠지만은, 있겠지만 이렇게 완성 충전기 하나 더 있어 좋죠. 그리고 처음 하신 분들은 아예 없잖아요. 그렇죠?
자, 그리고 보시면은 허브도 되게 두껍고 튼튼하고 앞에 공형이에요. 공형. 얘하고 얘하고 공형이고, 서스암도 서스암, 얘도 공형, 얘도 공형, 또 밑에 공형, 얘도 공형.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음, 뭐랄까, 음, 뭐랄까, 부품값도 되게 저렴하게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얘 솔직히 내가 점프하고 엄청나게 갖다가 좀 박았거든요. 견적이 안 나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나온 차고요. 나중에 바디를 씌워가지고 타이어 붙이고 하는 것도 동상 많이 있으니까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 가격대 선택하는 거는 알씨라이프 닷컴보다